내 꿈은 작은 집이라 했지.
오늘 안산에 마지막 남아있는 딱 한 세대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요, 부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산 조망권을 누릴 수 있는 타입 남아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현장은 육십사 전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쓰리룸입니다. 자, 그리고 주차도 백 퍼센트 다 잘 나오고요. 여기는 인테리어가 상당히 예뻐요. 그래서 기존층이나 다른 세대들은 모두 다 분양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재도 잘 썼고 방이나 이런 부분들도 사이즈 괜찮기 때문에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 세대 오시고요. 자, 근데 제가 또 마지막 남아있는 세대는 가격도 착하면 너무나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삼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 다른 지금 안산에 있는 현장들 보면은 삼억 초반대보다는 쓰리룸 같은 평수인데 중반, 중반대가 많아요. 근데 여기 마지막 남아있는 세대 삼억 초반대, 그리고 입주금 중요하잖아요. 삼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위치가 부곡동이잖아요. 그래서 사 호선 한대앞역 이용 가능한 현장에 있고요. 주변에 학군도 형성되어 있으니까 자녀 있으신 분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뭐 이렇게 시끄럽거나 유흥이 있거나 그런 동네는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용하고 이런 동네 찾으셨던 분들, 그리고 금액 착한 그런 집 찾으셨던 분들 꼭 여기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현관부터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현관입니다. 오늘 보시는 집은요, 삼억 초반이잖아요. 근데 현관부터 다른 현장 가면 여기 반만한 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기 현관부터 넓고 신발장 세 칸에 일괄소등 버튼, 중문도 화이트 프레임으로 깔끔하게 삼연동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구조가요, 안쪽으로 오, 엄청 큽니다. 방, 그리고 또 다용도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거실이 이렇게 쭉 안으로 들어오면 마련되어 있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산 조망권 있죠. 거실에서 누리면서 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거실 사이즈는 삼천오백육십 폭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사 인 소파, 뭐 대형 티비 무난하게 두실 수가 있는데, 자, 이게 좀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티비 아트홀 보면 이쪽을 원목으로 좀 인테리어 포인트가 들어갔는데 가운데 또 이렇게 대리석 느낌처럼 또 준비해드렸습니다. 이 부분도 장점이고요. 자, 뭐 벽걸이 스탠드 무난하게 어떤 걸 두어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삼성 브랜드로 기본 옵션 준비해드렸고요. 자, 이 집의 특징은요, 이게 제가 있는 방향으로 한번 보셔야 돼요. 제가 가볼게요. 쭉 이렇게 라인 조명이 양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예뻐 보이지 않나요? 이게 요런 거 하나에 집 분위기, 가치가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소개 바로 자연스럽게 이어가면요.
디귿자형 구조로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단차를 두지는 않았지만 이쪽을 식탁 자리로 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의자 배치해서 쓰시고요. 무선 충전기도 마련해뒀고 삼 구 전기 쿡탑 외형후드로 파세코 브랜드 넣어드렸어요. 자, 상하부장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요. 냉장고 자리는 두 대에서 세 대까지 충분히 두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더 필요하다. 자, 이쪽도 공간이 더 있거든요. 하나 더 두셔도 돼요. 자, 방이 이쪽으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제가 순차적으로 제가 안쪽에 있는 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보시는 집, 여기는 이제 안방인데요. 사이즈가 삼천백오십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침대, 화장대만 이렇게 딱 배치해서 쓰시면 알맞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지금 문이 두 개가 보이는데 하나는 외부로 나갈 수가 있고요. 하나는 욕실이겠죠? 자, 근데 이거는 제가 어, 마지막쯤에 보여드릴게요. 진짜 깜짝 놀라실 만한 사이즈로 마지막 세대 테라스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안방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은 이렇게 간단하게 샤워 가능한 정도로 준비해드렸는데 위에 보면은 환기창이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다시 나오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요. 수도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서 설치해도 되는 다용도 공간이고, 자, 옆으로 와서 보면 이제 메인 욕실 마련되어 있어요. 아까 부부 욕실도 환기창이 있었는데 메인 욕실도 마찬가지로 환기창이 있고요. 조명이 들어오는 엘이디 거울, 안쪽에 샤워 공간 넉넉한 사이즈로 마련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여기로 오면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은 이천오백사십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성인 침대, 책상 정도까지만 딱 들어갈 걸로 보이고요. 아까 안방에 문이 있었죠. 여기도 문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테라스 이쪽에서도 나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마지막까지 다 보여드리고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삼천오백삼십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에어컨까지 딱 들어가 있네요, 여러분. 다용도실이랑 연결되어 있어서 이쪽은 드레스룸, 뭐 붙박이장 설치 이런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자, 다용도실 한번 보겠습니다. 다용도실 수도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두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쪽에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아까 내부에 있던 공간은 팬트리 룸처럼 또 쓰셔도 되겠네요. 자, 이제 테라스로 나가 볼 건데요. 안방 통해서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왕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안방 통해서 나왔거든요. 근데 아까 방금 말씀드린 두 번째 방도 이쪽에서 이렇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세 번째 방이 이쪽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라스 길이가 안방부터 세 번째 방 끝까지 있다라는 엄청 큰 테라스라는 거고요.
조명도 설치되어 있고 끝에 보면은 수도까지 있어요. 그래서 김장철 하실 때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강아지 키우시는 분, 자녀 있으신 분, 바베큐 좋아하시는 분, 화분 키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 이런 테라스 찾으셨던 분 지금 가격 너무 좋은 상태니까 꼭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안산 부곡동에 있는 현장이었고요. 삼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왕테라스가 있는 쓰리룸 특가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서둘러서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입주금 삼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나를 감싸네. 어두운 날은 잊혀질 거야. 빛나는 나날을.